자, 정수인 해의 조건이 주어진 이 차 부등식 문제입니다. 이 차 부등식의 정수인 해가 n개라고 하면 먼저 부등식을 풀고 해를 수직선에 나타냅니다. 그리고 n개의 정수를 포함할 수 있는 미지수 값의 범위를 구하는 겁니다. 예를 들어서 부등식의 해가 정수인 해가 세 개밖에 없다. 그럼 이부터 시작해서 이와 일과 영을 포함해야 되니까 여기 있는 a라고 하는 값의 범위는 영 미만 마이너스 일 이상일 겁니다. 왜냐, 여기가 속이 비어 있기 때문에. 자, 그럴 때 헷갈리면 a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해보는 겁니다. 마이너스 일이면 요렇게 해서 여기까지니까 영, 일, 이 세 개가 되죠. 만약에 영이 되게 되면 영이 포함이 되지 않으면서 일, 이로 두 개가 되겠죠. 자, 이제 문제를 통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풀어봅시다. 이 차 부등식을 일단 풀어요. 이걸 풀면 x 더하기 루트 삼 케이 x 마이너스 루트 삼 케이가 영보다 작다. 그 다음에 x는 루트 삼 케이와 마이너스 루트 삼 케이가 될 텐데, 자, 이제 정수 x가 일곱 개라 그랬어요. 영부터 시작해야 되겠네요. 영부터 하나, 둘, 셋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삼 했을 때 루트 삼 케이라고 하는 값은 어디서 어디 사이여야 될까요? 자, 루트 삼 케이는 삼보다는 커야 되겠죠? 사보다는 작아야 되겠죠? 자, 이제 만약에 루트 삼 케이가 삼과 같아지면 어떻게 되나요? 요렇게 되면서 개수가 줄죠? 삼보다는 커야 되겠나요? 사와는 같아져도 상관이 없죠? 사는 포함하지 않으면서 삼까지니까 등호는 여기 붙어도 된다 이거예요. 이쪽도 마찬가지가 될 겁니다. 마이너스 루트 삼 케이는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사니까 얘를 마이너스 부호를 바꾸게 되면 어, 여기도 이렇게 돼야 되겠죠? 이런 모양이 바뀝니다. 자, 이제 식을 마무리합시다. 양변을 제곱하면 구, 삼 케이, 십육, 삼 초과 케이는 삼분의 십육 사이에 자연수 케이의 값이니까 케이는 사와 오가 될 것이고 또 합을 구하라 그러네요. 그럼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.